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4월 우리 구독자분의 실제 계좌입니다. 4월 9일까지 이 정도의 수익이 나셨고요. 트럭 운전하시면서 틈틈이 하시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리는 신호를 다 따라오지는 못하셔도 그래도 이 정도 수익 얻으셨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카카오 영상입니다. 46,600원까지 내려갔던 주가가 어느새 5만원에 육박해 있습니다. 최근에 네이버가 실적을 발표했는데 중국 직구 플랫폼의 침투에도 불구하고 깜짝 실적을 내면서 네이버뿐만이 아니라 카카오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5월 달에 카카오가 실적을 발표할 전망인데요. 네이버의 깜짝 실적에 더불어서 카카오 역시도 이번 1분기 실적 잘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과연 주가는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인가, 과연 6만원 회복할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카카오 좋은 호재가 하나 나왔죠. 카카오가 SM엔터를 인수하기 위해서 진행해오고 있는데 1년 만에 공정거래위로부터 승인 결정을 받았습니다. 이 SM엔터 인수 때문에 여러가지 말도 많고 검찰 조사도 받고 정말 말이 많았는데요. 다행히 이번에 1년 만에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음원 1위인 SM 그리고 유통 플랫폼 1위인 카카오가 합쳐지면서 이제 음원 제작과 유통을 아우르는 공룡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소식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갭 상승이 나오면서 장중에는 5만원을 넘어가기도 했었죠. 다만 이번 기업 결합에 대해서 시정 조치를 부과하는 조건으로 승인을 했습니다. 그 조건으로는 경쟁 음원 플랫폼이 카카오의 음원 공급을 요청할 경우에 거절하거나 중단, 지연하면 안 되고요. 그리고 독립된 점검 기구를 설립해서 정기적으로 자사 우대 여부를 점검하도록 시정 조치를 부과했습니다. 카카오는 3년 동안에 이러한 시정 조치를 준수해야 되고요. 당연히 시정 조치 이행 기간이 끝나도 부당한 행위들은 제재를 받게 되겠죠. 지난주에 있었던 네이버의 깜짝 실적, 그리고 이번에 나온 SM과의 인수 합병 승인, 이 소식 때문에 주가는 벌써 이렇게 이틀 연속해서 갭 상승이 나와 있습니다. 다만 지금 5만원대 저항선이 있다 보니까 지난주 금요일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5만원을 넘지 못하고 5만원에서 저항을 받고 내려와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현재는 5만원 회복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번 달에 1분기 실적을 앞두고 카카오는 과연 어떤 실적을 보여줄 것인가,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어떤 주가 흐름을 보일 것인지 바로 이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100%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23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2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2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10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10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카카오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어제 5월 6일 연휴 기간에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카카오가 실적에 비해 싸기 때문에 개인들의 매수가 많이 몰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카카오와 네이버 둘 다 주가가 반등을 시도하고 있다는 건데요. 아시는 것처럼 네이버가 깜짝 실적을 발표했죠. 영업이익을 시장에서는 3,800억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이를 훨씬 뛰어넘은 4,400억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중요한 부분이 중국의 직구 플랫폼 알리나 테무가 급격히 침투했음에도 불구하고 깜짝 실적을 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굉장히 의미가 깊습니다. 왜냐하면 네이버나 카카오 이 두 종목 모두 올해 초부터 여기에 대한 우려감으로 주가가 계속 밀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다행히 이번 네이버의 1분기 실적 발표에서 전혀 그렇지 않다. 오히려 중국 기업들이 네이버에 광고를 실으면서 광고 시장이 성장했고 또 광고 부문에서도 실적이 잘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이 네이버에 쌍끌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앞으로 향후 실적 전망도 좋아요. 그리고 동시에 카카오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불확실성 요소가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주가도 반등하고 있고요. 카카오는 이번 주 목요일에 1분기 실적을 발표합니다. 현재 예상치는 영업이익이 1271억이에요. 이 수치보다 잘 나와야 주가는 추가적으로 더 상승하면서 5만원도 회복합니다. 그리고 이번 실적 발표에서 얼마나 실적이 성장했는가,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앞으로 2분기, 3분기, 4분기까지 연간 전체적으로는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여기에 따라서 주가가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고마운 점은 네이버나 카카오 등 인터넷 종목들의 낙폭이 실적에 비해서 과도했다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관점에서 매수 대응으로 추천을 하고 있죠. 카카오 올해 24년 동안의 분기별 예상 실적입니다. 이번 3분기에는 매출 2조 원을 기대하고 있어요. 2조 원에 조금 못 미치는 1조 9,995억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1,271억으로 전년 4분기와 대비해서는 영업이익이 조금 줄어들어요. 매출은 늘어나지만 하지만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큰 폭으로 늘어나고요. 중요한 부분은 2분기, 3분기로 갈수록 매출이 꾸준히 증가하고 동시에 영업이익도 늘어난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이 차트에서는 작년 3분기가 실적이 굉장히 좋았죠. 1,400억을 달성하면서 그로 인해서 주가가 3만원대에서 바로 6만원까지 올라갔었는데 당장 올해 2분기부터 최고의 영업이익을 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록 지금 주가가 많이 하락해 있기는 하지만 실적이 받쳐주기 때문에 주가는 빠르게 회복을 하면서 6만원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아쉽게도 저번 2월 달에 1분기 실적이 안 좋게 나왔죠. 여기에다가 중국 직구 플랫폼들의 우려감 때문에 주가가 많이 밀렸어요. 하지만 현재 이 구간에서 바닥을 찍고 완만하게 우상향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여기에 실적까지 받쳐주고 중국 직구 플랫폼과 관련된 우려감까지 사라진다면 주가는 빠르게 6만원까지 올라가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금리 인하까지 진행이 된다면 금리 인하와 관련해서 카카오 같은 인터넷 플랫폼 주들이 큰 수혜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이루어진다면 7만원까지도 충분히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실적이에요. 실적은 꾸준히 늘어난다. 여기에 금리 인하까지 받쳐주면 주가는 빠르게 7만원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7만원까지 갔을 때는 그때 우리가 다시 상황을 보면서 목표가를 조절해야 되겠죠. 일단 현재로서는 목표가 1차적으로 7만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이번에 1분기 실적도 잘 나온다는 점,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만약에 어닝 서프라이즈가 되면 주가는 저번처럼 빠르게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지금 주가가 밀려 내려왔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요. 실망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충분히 전고점 6만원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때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최신 소식들 빠르게 전해드리면서 함께 할 거고요. 새로운 소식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도 여러분들 신청 많이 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5월 9일 실적 발표죠. 이와 관련해서도 최대한 빠르게 카카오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